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1, 2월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 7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에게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 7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신 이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제 곧 종업식과 졸업식이 있습니다. 저희 6학년 어린이들이 함께했던 친구들, 선생님들과 좋은 추억 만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 학교에 가서도 잘 적응하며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새 학년을 맞은 어린이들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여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운 2월이 왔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한신 선생님들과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건강의 축복 더해주시고 감기와 다른 아픔을 겪고 있어도 하나님의 손길로 치유해주세요. 하나님, 기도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은 것을 회개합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라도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